예, 안녕하세요. 저는 포도나무정형외과 원장, 정형외과 전문의 정승욱이라고 합니다. 오늘 드릴 말씀은 디스크에 대해서 드리려고 하는데요. 디스크는요, 이 그림 보이시나요? 이렇게 원판형으로 생겼고요. 물렁뼈, 고무공처럼 떡처럼 푹신푹신한 구조물인데, 이게 원래의 특성이 푹신푹신한 구조물이기 때문에 원래의 특성을 잃어버리면 병이 생기는 게 디스크예요. 디스크의 치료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요. 보존적인 요법, 수술적인 요법. 수술적인 요법은 말 그대로 수술을 해야 되는데, 보존적인 요법이 되지 않을 때 수술적인 요법을 치료를 해요. 근데 사실 수술적 요법이 필요한 경우가 채 이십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. 보존적 요법은 여러 가지 치료가 있는데, 운동, 재활요법, 약물치료, 주사치료, 신경차단술 등등이 있는데, 그 중에 오늘은 제가 설명해 드릴 것은 수술을 안 하고 주사를 안 맞고 어, 디스크를 회복시켜주는 최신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제 옆에 보면요, 제 키만한 아주 무시무시하게 생긴 로버트가 있습니다. 이건 이제 무시무시한 로버트가 아니라 고마운 로버트예요. 이 로버트를 치료기를 개발한 배경은 우주인들이 우주를 갔다 오면 디스크가 좋아졌어요. 그래서 나사에서 연구를 했더니 척추의 무중력 상태가 되면 디스크에 눌렸던 압력이 없어지면서 디스크에 다시 탄력이 생긴다는 것을 알아냈어요. 그래서 그 원리로 개발한 치료기가 이 에이티티라는 로봇 디스크 치료기인데요. 원리는 척추의 이십오분의 일 초의 무중력 상태를 만들어서 디스크를 치료를 하는 개념입니다. 이 기계의 장점은요, 수술 없이 치료가 가능하고요. 또한 치료받을 때 환자가 고통스럽지가 않아요. 더러 어떤 환자분들은 오, 나 이거 치료 못하겠다, 그래서 왜 그러세요? 그랬더니 너무 느낌이 없다고 <laughs> 나 치료 받는 건지 안 받는 건지 모르겠다고 말씀하시는 건데, 꾸준히 치료를 하면은 좋아져요. 우리가 일반적으로 물리치료실에서는 견인치료하고 차이점은 삼 차원적으로 무중력 상태를 만들어줘서요, 콜라겐 세포를 재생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보통 한 십 회 정도 하시면 거기서부터 콜라겐 세포가 재생이 돼서 디스크 고유의 탄력성을 회복시켜줘서 치료를 하는 겁니다. 이게 허리 디스크뿐만 아니라 목 디스크도 치료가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아픈 부위를 타겟을 해서 그 부위를 집중적으로 입체적으로 치료를 가능하고, 또 측만증이 있는 청소년기 애들도 요걸로 교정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. 요거 치료하는 걸 한번 잠깐 볼까요?
네, 지금 이 환자분은 허리 디스크하고요, 허리에 측만증이 있어서 측만증 교정과 디스크 치료를 같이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허리 위주로 하는 것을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 괜찮으시죠?
네, 괜찮습니다.
네, 이쪽으로 합니다. 네. 괜찮으시죠?
네.
네. 네, 실제 치료 사례입니다. 예, 오십팔 세 남자 환자분인데요. 이분은 철인 삼 종 경기 등 이런 과격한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이에요. 그래서 기존에 목 디스크를 이 회 수술하신 분인데 여기 또 밑에 이렇게 재발해서 왔어요. 아까 설명드린 로봇 치료기로 치료를 했습니다. 그래서 치료 후에 엠알아이를 보시면, 네, 아까 튀어나왔던 게 쏙 들어간 거 보이죠? 예, 수술을 하신 게 아니고 로봇 치료를 해서, 예, 디스크를 원래대로 치료한 사례입니다. 허리 통증은요, 원인이 제일 중요해요. 원인이 디스크인지 아니면 만성 요통인지 아니면 인대 이상이 있어 생긴 건지 그거를 꼭 확인을 한 다음에 그에 대해 치료를 해야지, 스스로 자가진단해서 나는 디스크다 이렇게 생각해서 치료를 하고요. 그러면 위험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허리 아프면 자가진단보다는 전문가의 진단을 받고 원인 치료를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